인간행동의 탐구와 개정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유아기와 걸음마기가 되겠습니다. 유아는 생후 일 년 또는 이 년 동안 시각적인 접촉 및 촉감으로 활동합니다. 부모는 육아 및 보호에 중점을 두게 되죠. 유아의 욕구에 민감한 보호자는 유아가 신뢰감을 키울 수 있게 도와줍니다. 유아는 세상을 안전하고 예측 가능한 장소로 보게 되죠. 한편 유아의 욕구를 충족시키지 않으면 유아는 불안, 공포와 불신감을 느끼고 세상을 예측 불가능한 장소로 보게 됩니다. 유아가 적절하게 보호되고 다루어진다면 유아는 낙천주의, 신뢰, 자신감 및 안정감을 개발하지만 신뢰를 경험하지 않으면 불안정하고 무가치하며 세계에 대한 불신을 발전시킵니다. 유아기의 심리적 사회적 위기는 신뢰감 대 불신감이고 기본적인 덕목은 희망입니다. 희망 단계는 신뢰감 대 불신의 충돌에 의해서 정의가 됩니다. 이 단계는 부모 또는 다른 보호자가 유아의 기본적인 욕구에 중점을 두게 됩니다. 이러한 욕구 때문에 발생하는 상호작용은 신뢰감 대 불신감이 되게 되죠. 유아는 기본적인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다른 사람들을 의지해야 하므로 욕구가 충족되는지 여부에 따라 크게 영향을 받게 됩니다. 다음은 신뢰감과 불신감의 단계에 대해 기억해야 할 사항입니다. 유아기가 성공적으로 달성되면 아이는 희망의 미덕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유아의 욕구에 반응하는 보호자는 도움과 배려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미덕을 얻지 못하면 유아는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걸음마기 주요 과제는 자율성 대 수치심 및 의심입니다. 이 시점에서 아이들은 새로운 기술과 잘못으로부터 옳은 것을 배우면서 자긍심과 자율성을 구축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아이가 세상을 탐험하기 시작할 때 자신의 행동을 통제하고 결과를 얻기 위해 환경에 따라 행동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음식, 장난감 및 의리와 같은 환경적인 특정 요소에 대한 명확한 신호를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아이의 주된 과제는 독립을 확립하기 위해 노력함으로써 자율성과 수치심, 의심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죠. 아이를 잘 돌보면 수치심보다는 자부심을 갖고 확신하고 행동합니다. 미운 두 살의 이 시간 동안 아이는 반항, 짜증, 고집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아이는 이 단계에서 취약한 경향이 있으며 특정 기술을 습득할 수 없을 때 때로는 수치심을 느끼고 자부심이 낮게 됩니다. 예를 들면 옷을 선택하고 옷을 입기 원하는 이 세의 아동의 싹트기 시작하는 자율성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의상은 상황에 적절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러한 기본적인 결정은 자율성에 영향을 미칩니다. 환경에 따라 행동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다면 아이는 자신의 능력에 의심을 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아존중감이 낮아지고 수치심을 갖게 되죠. 이 단계에서 발달하는 미덕은 의지가 되죠. 이 단계에서 자신의 운동 능력을 통제하기 시작한 어린이들은 먼저 주변 세계를 탐험합니다. 이 탐험은 부모가 자녀의 조기 탐험을 격려하고 참을성이 있다면 별도로 자율성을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은 종종 특정 유형의 음악을 즐기기 시작하고 자연과 동물에서 재미있는 일 등 취미와 관심을 개발하게 됩니다. 탐험 및 격려는 자율성을 조정하는 데 도움이 되나 격려의 부족이나 과도한 제한은 어린이에게 수치심과 의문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다음은 자율성과 수치심 및 의심의 단계에 대해 기억해야 할 사항입니다. 이 단계는 향후 발달을 위한 과정을 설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단계에서 성공한 어린이들은 자신의 자율성에 대해 큰 감각을 갖습니다. 투쟁하는 어린이는 자신의 노력과 능력과 관련하여 수치스러울 수가 있게 되죠. 오늘은 에릭슨의 유아기와 걸음마기에 대해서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다음 방송에서는 취학전기와 학령기에 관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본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을 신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